케어라인, 나래 사용자 매뉴얼. 나래를 주행하기 전 사용자의 체형에 맞게 좌석을 조절합니다. 첫 번째로 좌석 등받이입니다. 좌석 등받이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먼저 좌석 우측 하단의 손잡이를 확인합니다. 손잡이를 뒤쪽으로 누른 상태에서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고 손잡이를 떼면 등받이는 고정됩니다. 다음으로는 헤드레스트입니다. 헤드레스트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등받이 상단의 단추를 확인합니다. 단추를 누른 상태에서 헤드레스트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헤드레스트 조절봉에는 안전표지판이 조립되어 있는데 조절봉에 있는 고무링으로 안전표지판의 높낮이도 함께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나래는 팔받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먼저 팔받이 하단의 조절 나사를 확인합니다. 나사를 좌측으로 돌리면 잠금이 해제되고 팔받이를 위아래로 조절한 후 나사를 우측으로 돌려 고정시킵니다. 팔받이는 좌석의 좌측과 우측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좌측 팔받이 전면부에는 사용자가 제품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는 지지용 보조 손잡이도 조립되어 있습니다. 보조 손잡이의 조절은 팔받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팔받이 안쪽 조절 나사를 확인한 후 좌측으로 돌려 잠금을 해제시키고 보조 손잡이를 앞뒤로 조절한 후 조절 나사를 우측으로 돌려 고정합니다. 또한 나래는 사용자가 일시적으로 좌석에 착석하기 어려운 상황을 대비하여 팔받이를 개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좌우측 하단의 손잡이를 확인합니다. 손잡이를 누른 상태에서 팔받이를 위로 올립니다. 좌석 이동이 완료되면 팔받이 손잡이를 누른 채 좌석 하단 고정홈에 고정시키면 팔받이는 원상태가 됩니다. 이제는 제품을 운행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나래의 경우 우측 팔받이 앞에 제어 입력 장치와 주행 조종 장치인 조이스틱이 있습니다.
먼저 제어 입력장치 최상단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전원 버튼 위에 빨간색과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의 램프가 점등됩니다. 이 램프는 제품 배터리의 잔량을 의미하는 것으로 우측의 푸른색과 중앙의 노란색 램프가 꺼지면서 붉은색 램프만 남아있다면 제품의 전력이 부족하여 충전이 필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주행 속도의 경우 제어 입력장치 중앙의 주황색 램프와 버튼으로 운용됩니다. 주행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중앙 우측 가속 버튼을 누릅니다. 가속 버튼을 반복적으로 누르면 속도가 증가하며 속도 설정 표시기의 주황색 램프가 늘어납니다. 반대로 좌측의 감속 버튼을 누르면 속도 설정 표시기의 주황색 램프가 줄어들면서 주행 속도를 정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조등 버튼입니다. 먼저 전조등 버튼을 한번 누르면 제품 전조등은 주백색으로, 제품 후미등은 붉은색으로 점등되며 헤드레스트에 조립되어 있는 안전표지판은 전조등 버튼을 누를 경우에만 램프가 점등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소등됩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의 경우 좌측과 우측 방향에 따라 제품 전면과 후면의 노란색 불빛으로 점등과 소등이 반복되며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완전 소등됩니다. 좌측과 우측 방향지시등의 조작 방법은 동일합니다. 비상등도 마찬가지로 전방의 양쪽 방향 지시등과 후방 경고 지시등이 반복적으로 점등되며 소등을 원할 경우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됩니다. 나래 이백십의 주행 방법은 조이스틱입니다. 조이스틱을 전방으로 밀면 전진, 원위치하면 정지합니다. 조이스틱을 후방으로 밀면 후진하며 원위치하면 정지합니다. 특히 나래는 다양한 사용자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 조이스틱과 전자제어 장치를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팔받이 하단의 조절 나사를 확인한 후 조절 나사를 좌측으로 돌리면 잠금이 해제되며 전방 및 후방 조절 그리고 팔받이 중심 구십 도 반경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품 운행 중 배터리 방전과 같은 비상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수동 상태 전환이 있습니다. 먼저 제품의 전원을 꺼짐 상태로 전환합니다.
제품 후미등 상단 좌측과 우측에 두 개의 검은색 손잡이를 확인합니다. 좌측과 우측 두 개의 손잡이 모두 바깥쪽으로 조정하면 수동 상태로 변경되어 사용자가 수동으로 제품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수동 상태로 이동 시 비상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서비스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품 우측 하단 검은색 조절봉을 확인하신 후 앞으로 밀면 제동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서비스 브레이크를 채운 상태에서 전동주행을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반대로 손잡이를 아래로 내리면 전동 상태이며 평상시에는 전동 상태로 유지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수동 상태에서 전동 상태로 전환 시 전원을 켜짐으로 변경하고 제품을 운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배터리 충전입니다. 제품 배터리를 충전하기 전 제품 전원이 꺼짐으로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충전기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사용하고 충전기와 제품을 연결합니다. 충전기 전원 스위치를 켜짐으로 하면 두 개의 램프가 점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 붉은색 램프는 충전기 전원이며 우측 노란색 램프는 제품 배터리가 충전 상태라는 것을 표시해줍니다. 제품의 충전이 완료되면 우측 노란색 램프는 초록색으로 전환되며 충전기 전원을 끄고 제품을 안전한 곳에 위치시킵니다. 케어라인 나래와 함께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